한국 기업이 자산이나 매출이 늘어날수록 새로운 규제가 자동으로 추가되는 성장 페널티 구조가 주요 선진국 가운데 한국에만 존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기업이 성장할수록 더 많은 의무와 규제를 떠안게 되는 국내법 체계가 오히려 기업의 성장 요인을 약화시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상법, 공정거래법, 자본시장법, 외부감사법 등 핵심 경제법 곳곳에 기업 규모별 규제가 촘촘히 얽혀 있습니다. 자산총액, 매출액, 종업원 수 등 정량 기준을 넘는 순간 새로운 규제가 자동으로 덧붙이는 구조이며 이런 계단식 규제는 무려 열두 개 법률 안에 삼백사십삼 개나 존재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특히 보고서는 한국만이 기업 규모 확대를 규제 출발점으로 삼는 반면 미국, 영국, 독일, 일본 등 주요 선진국은 기업 크기로 규제를 누적하는 방식을 아예 채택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은 상장 여부, 시장 지배력 남용 등 법적 지위나 행위 중심 기준만 적용하며 기업 규모는 규제 요인이 아닙니다. 독일과 일본도 규모 규부는 존재하지만 회계 공시나 절차 목적에 한정돼 있어 한국처럼 성장 단계마다 규제가 누적되는 구조는 아닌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한국은 기업이 일정 규모를 넘어서는 순간 공시, 감사, 지배구조, 공정거래 등 전 영역에서 추가 의무가 연속적으로 부과되는 방식이 유지되었습니다.